핸섬해지셨네? 지적인 사람이 되셨네?
<laughs> 안녕하세요.
오, 잘생기셨다. 네, 안녕하세요, 세현님. 가을 남자 안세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어떤 거 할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오늘 가볍게 다현 형이랑 빈티지샵 탐방? 약간 느낌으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가는 샵이 파인애플 사우나. 첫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선씨 오늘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いいっすね、今日。いいっす。いいっす、いいっす。
아니 그래서 저도 요새 구두 사고 싶은데 대안을 못 찾아서 일본 브랜드 샀어요. 뭐 키즈 러브 게이트인가?
아, 갸르송이 밀어주는.
네. 네. 그거 말고는 근데 쉐입이 다. 근데 아직 못 받았어요. 인터넷으로 <laughs> 시켰는데.
일본에서 직구하신 거세요?
아, 일본은 아니고 한국 업체는, 한국 업체 아니다.
네.
미국인가?
아, 아, 아.
약간 파페치 패칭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 데 샀어요.
세현 씨 이거 지금 뭐 신어보시는 거세요?
저 독일군 그러니까 사장님이 신으신 신발이 있는데
네. 네.
제 건 쉐입이 이렇게 동그랗거든요. 이, 이거는 미 이건 해군 서비스 슈즈인데 동그란데 저 약간 이런 쉐입을 찾고 있으니까 좀 약간, 약간 다른 느낌이죠.
네. 어, 각진 거? 그치, 좀 많이 다르네.
음.
음. 괜찮은데?
아, 이거 너무 이쁘다.
네, 가성비 좋아요.
그니까. 가성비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그때 루니툰즈도 그때 샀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좋지.
그것도 맨날 입고 다녀요.
아, 진짜요?
네, 너무 만내스요.
편해요.
맞아요. 어.
이게 약간 이 상태에서 좀 신다가 광대도 좀 다르고 좀 느낌 좀 다르요. 전 냈어요. 공시 공방.
아.
근데 이거 말고 저도 대체제를 많이 못 찾아서.
<clears throat> 그냥 한번 툭 걸쳐봤는데 공공스 씨피. 그래서 한국에서 엄청 유행하잖아요. 씨피랑 스토니. 어떤가요, 사장님?
어, 일단은 어, 딱 이렇게 여기가 갈매기 형태로 <laughs> 그 귀여워요.
네. 귀여운가요?
음.
백도? 잔잔하게 좋은 것 같아요.
응, 완전 잔잔하고 그 저, 절개?
예.
음, 절개 라인들이 귀엽고.
여기 뒤에도 이렇게 있거든요.
음.
이렇게 일자로.
음.
음, 이거, 이게 귀여워요. 뒤에서 봤을 때.
음.
그리고 여기 갈매기 모양의 지퍼가 여기까지 연결돼 있는 게 약간 킥.
지퍼 이거 올리려면 올릴 수 있는 거지? 나는 못 올리겠지만.
그쵸? 살짝, <laughs> 네.
어, 나는 못 올릴 것 같아.
음. 근데 그렇게, 어, 약간 그 셔츠 느낌으로.
그냥 이 느낌이 좋은 것 같아. 그치? 응. 어, 엄청 따뜻해. 개파카보다 따뜻한 것 같아.
음, 귀여워.
이
이스네. 아니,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 사람 터진 거.
빈티지샵에서 물건 보고 저는 이제 꼭 하는 게 있는데, 내가 입은 거는 저는 제가 지퍼 받고 싶거든요. 꼭 지퍼랑 단추 같은 거.
음.
근데 이렇게 입어본 거 지퍼 닫는 마지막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하는 게 모두에게 좋지 않나 라는 그냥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도 웬만하면 약간 그러는 편이긴 해요.
파인애플 사우나 사장님한테 가장 좋아하시는 거 두 개 추천받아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저스 십이 제자, 한국에서 만든 어떤 교회 기독교 promo 티셔츠 되게 귀엽습니다. 십이 제자. 어, 되게 근데 감각적이다 느낌이.
그러니까 색도 되게 밝은 색 쓰고
음, 그니까
배, 배, 배색도 다르고.
그니까 너무 귀여운데? 그 다음에 요거 아디다스 <laughs> 조흥은행, 조흥은행에 아디다스 뭐 조흥은행이 실업팀이 있었다고 해요. 이게 뭐 시-, 조흥은행이 무슨 은행이라 하셨죠?
그 신한은행의 전신이라고
어,
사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셨고요.
이게 그리고 조흥은행의 로고라는 거죠.
응.
그리고 아디다스에 여기 이렇게 deadstock으로 태그도 달려져 있고 아디다스 태그, 그 다음에 호칭 육십칠 엑스라지. 지퍼! 지퍼가 듀론? 듀론이라는 지퍼를 태어나서 처음 봐요.
저도요.
보신 적 있으세요?
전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게 파이어, 이거 파이어버드잖아, 이 로고가. 아닌가?
맞아요.
그치?
음.
파이어버드가 옛날 로고였지, 그치?
아니 이게 그 오, 오리지널?
응, 파이어버드가?
네.
그치. 그리고 그 우리가 아는 이렇게 삼, 올라가는 그 산처 계단 같은 거는 그게 구십 년대 이후에 나온 거 아니야?
그게 스포츠 라인이지 않나?
그러니까 이게 있는 게 옛날 거고, 그 뭐야, 이 삼각형 같은 로고 있잖아.
음, 음 맞아요.
그게 팔십 년대 이후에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 팔십 년대인가 구십 년대인가 뭐 그때 만들어진 걸로 알고 있어. 그래서 옛날 것 중에 이런 게 있으면 이제 확실히 그것보다 더 나았다는 거지.
그리고 저는 이 옷의 매력은 이게 자수가 아니라 약간 벨벳?
어, 벨벳. 그니까 만져보면은 진짜 스웨이드 벨벳 같은 느낌?
스웨이드 느낌? 음.
이스네. 뒤에 조흥은행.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돼 있어.
어, 진짜다.
음.
이 글씨체가 되게 예쁘다.
그러니까 한, 한 번에 간 거니까.
이거는 어, 그러니까 살짝 그래피티 스타일이네.
어, 음.
그러니까 뭐 어떻게 꺾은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그냥 한 번에 가버리는.
음.
그리고 이 이응 처리하는 게 되게 귀엽다.
음.
되게 글씨체 예쁘다.
음.
이거는 어, 어디서 써먹어도 될 것 같아.
그리고 자세히 보면 톤도 약간 다르거든요.
응. 어, 진짜네. 여기 배색이 이렇게 투톤으로 들어가 있네.
음. 그래서 뭔가 더 매력적이게 보이는 느낌인 건가? 그리고 여기도
음.
비슷한 귀엽게 돼.
내부 택도 있나요 혹시? 본 제품은 독일 아디다스의 라이센스 제품으로 한국에서 생산하여 제휴교육이 판매한 제품입니다. 파인애플 사우나 사장님이 좋아하는 픽 두 개였습니다. 이스네. 지저스 십이 제자.
가자. 우리 다한이 왔으면 커피 한 잔 사줘야 돼.
<laughs> Damn. 이스, 이스, 나이스, 이스.
아니 이게 뭐가 밸런스가 하면 이렇게 되냐. 빨리 가자, 다한이 반갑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거 또 세연이처럼 해야 돼?
아, 아, 너무 좋다.
이걸로, 이걸로 가야 돼.
아, 근데 이거 원래 오리지널 김다한인데.
아 원래 다한이었어. 이 새끼 이거 copycat이네.
에, 안세훈이 막 자기, 자기 거인 것 마냥 막, 어우, 비호감.
너 이씨. 너, 넌, 넌 따르게 해 그냥. 뭐 어떡할 거야? 따르게 해봐 손. 알.
너무 싫어.
아,
오케이, 어.
원두는 다, 다 산미 있는 걸로.
산미 무조건 네. 어, 산미는 걸 가야 돼?
네, 삼미 있는 걸로.
무조건 너도 따라가. 독감 조심하고.
아, 그렇게 비싸요? 도쿄가?
너무 추워서 따뜻한 거를 시켜버렸어.
아, 그럼 그럼요.
응, 너무 추워가지고. 하지만 사장님은 <laughs> 남자답게 아이스로.
형이 자주 입었던 옷 중에 큐어.
아, 계속 생각나.
아, 큐어?
아,
네.
아, 거 진짜 걸어놨다.
아, 왜냐면 저게 그 택 중에 얘들아 그 브로컴 택 중에 One Size Fits All이라는
못 봐서 걸어놨구나.
아, 아, 아.
그 그게 팔십 년대 후반에서 구십 년대만 나온 거거든.
네.
그래서 맞습니다.
흰색 택? 네.
아, 그래서 이게 실제로 아마 팔십구 년도인가 그럴.
아, 아침 오자마자 걸었구나.
어, 이거 형이 그 사이즈도 one size fits all은 보통 대부분 엄청 커요.
걸어야
거의 투행나 체감이고 좀 말씀드린 것처럼.
엄청 커요.
어.
전
멋있다.
근데 와, 멋있죠?
네.
멋스럽죠?
진짜 멋있다.
멋있죠?
티셔츠는 끝이 없어 역시.
죄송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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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이거 할아버지 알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오, spicy man.
사장님 커피 마시고 하이가 오셨네.
아, 저 <laughs> 몸이 좀 어제까지 죽을 뻔했는데 한 방에 오네.
이게 요즘 배드포드 스타일. 패딩 안에 밴드 티셔츠, 패딩 안에 썩은 티셔츠.
아, 이거 오지가 좀 보여줘요. 하고 나서 좀 한번 보여드려요. 또 느낌이 사면 우리가 또 중년의 느낌이 또 있어.
요거는 다한 스타일. 이런 느낌.
아, 다한이는 조금 더 약간 후리와 켄지 느낌이다.
아, 근데 오늘 네, 요런 느낌.
어. 아, 죽이네요.
어, 느낌 좋은데요?
네.
어, 요즘 이런 거 누가 배드포드 아니면
한 번도 없네요.
어?
이런 스타일 curation을 누가 해?
그 사무실에서 일하는 여기.
맞아요.
네, 온대?
어.
어, 예.
너 좋다.
It's on the way?
어.
아, 오케이. 그.
이런 느낌. 아, 너무 좋아.
아, 멋있네.
빵빵하고 좋아.
근데 놉시는 all-time classic이야.
그쵸.
어, 형은 사실 놉시 너무 좋아.
진짜. 음, 오리지널.
어, 보여줘. 한번 오리지널 한번 보여주세요.
오리지널이.
어, 어, 노간지 또.
오리지널의 간지.
여기는 여기는
아, 아, 씨.
어. 아. 아.
맵다 매워, 씨, 매워. 아,
멋있다. 와.
멋있어.
이런 느낌. 최신 배드포드 스타일.
음, 근데 뭐 패딩이어도 되고 사실은 뭐 이렇게 우리는 또 태영이가 이런 패턴 재킷 이거는 우리 한번 태영 선생님 패턴 재킷.
네.
어, 이런 게 이제 겉에는 겉, 겉, 겉바 속, 속촉.
성매?
겉바속촉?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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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은 무조건 살짝 어깨를 이렇게 뒤로 하시네요?
어, 아, 근데 이게 어, 예, 담 좀, 담도 좀 와가지고.
어, 어,
예, 예, 맞아요.
목이 좀 안 좋아가지고 사십 대 중반이.
어. 새롭게 이제 배드포드의 멤버이신 태현 형님께.
근데 우리 다 알다시피 원래 패턴이 이건 뭐야 이거? 뭘?
이거 완전 사장님 스타일이잖아.
이거 요번에 호주 가서 이거 이거 약간 나름 그리고 이제 좀 그러니까 제가 또 약간 사기라면 사기인 게 원래 총장이 길어요. 근데 제가 팔이 좀 길고 몸통이 길어서 요거 살짝만 요렇게 올려주면 그렇게 또, 또 이렇게
네. 어, 어우.
이게 알고 봤더니 무슨 잠수부 뭐 패턴이래.
오,
알아? 누가 나도 그 릴스에 올렸는데 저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진짜요?
어, 그리고 이, 이 패턴이 잠수부 약간 하트도 있고 그래서 귀엽고. 응, 귀엽죠?
그 하트가 있네요.
응.
멋있다.
제일 멋있죠. 이게 뭐 잠수부 뭐의 패턴이래.
뭐야, 뭐야.
자, 잠수 뭐 하냐? 다이버?
아,
어, 그거 딱 입으면.
배드포 스타일.
음, 될 대로 되라 패턴으로.
조금 더 가죠.
아, 진짜요?
네.
어때?
아니 여기 하나하나 다 들어간 게 심지어 반대편도 들어가 있어.
음.
이렇게 있고 반대편.
맞네.
아, 야, 죄송합니다. 야, 이거 이거 좀 잠깐만, 야, 야, 우리 한번 재정비 한번 하자. 미안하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빨간하고 줄. 무슨 옷 입으시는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한마디로 할게요 그냥 다. 릭하고 오엔스.
오케이.
E R D E R D.
오케이.
마인드님.
오케이.
프라다.
오케이.
이 빨간 줄.
너무 귀여워. 좋네. 감사합니다. 빨간 줄.
반스는 언제나 그렇듯이.
빨간 반스?
맞습니다. 돈 퍼펙트 보이.
와우.
국가시 잡지 마라.
그래, 오케이. 노후가시로. 감사합니다.
안 돼.
컨셉
아, 이쁘지?
허리가 안 될 것 같아.
야,
야, 너 어디 있어? 선글라스?
선글라스 있어. 내가 가져와.
선글라스 주문 있어? 제가 갈게요.
뚜른뚠뚠뚠 뚜른뚠뚠 뚜른뚠뚠 어, 담배도 피자.
오, 네. 사장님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
예.
여기서 한번 그 노래 한번
아, 눌러봐 진짜 인간적으로. 야, 영광 좀 줘라 진짜 인간적으로. 영광 좀 줘라. 어? 진짜.
이번에 팝업하신 소, 소지에?
소지로 마츠모.
아, 소지로 마츠모토. 와, 근데 이거 그림 진짜 멋있다. 잘 팔리겠다, 진짜 무조건적으로.
이게 이제 실크스크린 판 이렇게 만들고 티에도 찍는데 그 빈티지 폴로 니트 이런 거에 스웨터에도 몇 개씩 찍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네. 오.
그게 제일 최근에 그린 그림인데 실물 캔버스가 진짜 여기 창 반만 하거든요.
네.
그리는데 한 일주일 걸렸대요.
야, 진짜 멋있다. 어, 사이즈 큰 거 있으면 나 진짜 사고 싶다. 근데 없어. 여기 지금 피스 한 세 개 정도 남아있다고 하니까. 오, 씨. 멋있다.
응, 일단은 여기 보면은 응, 응.
음, 그러니까 자이언트 베이스로 해가지고.
그래서 다 그리신 것 같아.
음.
그린텍 뭐라 해야
음, 제대로 하시네. 멋있다.
Restock을 몇 번이나 하셨죠, 요거를?
네. 아, 요거는 요 최근에 나온 건데 생각보다 두 번째 게 저는 더 마음에 드는데
네 번. 네. 어, 어.
음.
손님들이 첫 번째 게 좀 많이 집중되고 그게 좀 은은해서 오히려 하기 쉬운지 첫 번째 걸 네 번은 restock 했어요.
음. 와, 엄청나게 인기 있는 후추카루 굿즈. 야, 멋있다. 어린 왕자 같다. 멋있는데요? 태현씨 멋있는데요?
감사합니다.
네, 생각보다 이게 가방에 끝에 묶어놔도 되게 매력있어요.
오, 좋다.
음.
잘 어울린다. 이스네, 이스. 이런 자세를 하고 있는 강아지를 태어나서, 태어나서 처음 봅니다. 와,
괜찮아? 우리 뱃살 한번 공개할까?
잘 나가네. 가와이, 이스네.
이렇게 부끄러워?
안녕. 저 근데 여기 이쪽에 있는 이건 침인가요?
모르겠어요. 침은 아닐 거예요. 저 안 지워지더라고요. 저는 요거 추천드릴게요.
그쵸, 그쵸.
네.
요거죠.
이게 생각, 요건 좀 귀여운 느낌이면 요건 약간 고급진 느낌이 있어서 네.
음, 음. 그쵸. 좀 시크하고.
요거 추천드립니다.
요거 하나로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패키징이 너무 귀엽다.
저 이거 지퍼백 안 찢고 그냥 여셔도 되거든요.
음. 어.
그래서 여행 가실 때 미니 파우치로 쓰셔도 돼요.
어, 그러네.
그러니까 이게 참 재밌다.
아, 그것도 이제 소지로 친구가 팝업할 때 다 준비해둔 건데 프리로 나눠드린 건데 하나 남았어요.
음. 그니까.
가져가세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Deeper in your soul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거 스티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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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이게 저희가 오토바이 원단이라고 해야 되나?
네.
방수 스티커 원단이라서 엄청 깨끗하게 붙고 깨끗하게 떨어져요. 뜯을 때도 자국 없이.
음, 귀엽다.
음.
선생님 뭐 샀어? 배지?
음, 다 귀엽죠?
네, 귀엽다.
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후추가루였습니다.
어, 부끄러워라. <laughs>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제 어디로 가세요?
이제.
Yeah, yeah. Whoa, whoa,
Miller got a painkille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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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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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Whoa, whoa, whoa. 방에 갇혔어. Oh, oh, oh.